자, 오늘 말씀은 사마리 요한복음 육, 사 장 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아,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원래는 이제 사십이 절까지가 원래 오늘 본문 말씀인데 오늘 짧게 이십육 절까지 같이 나눴습니다. 자, 지난주, 지난주에는 우리, 어, 교회 오 주년 특별 예배로서 어떤 말씀을 나누었습니까? 지난주 말씀
영지주.
바로 영지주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영지주의는 간단히 설명해서 이런 겁니다. 내가 뭔가 거룩한 자입니다. 내가 특별히 거룩한 자가 되었고 어떤 특별한 신적인 존재가 나에게 그노시스, 영적인 지식을 주어서 깨달음을 통해서 구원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즉 여기에는 바로 내가 스스로 거룩한 자가 된다는 그 생각이 밑바탕에 깔려있는 게 바로 영지주의 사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내가 거룩하게 되려는 노력들, 내 스스로 거룩하게 되려는 노력들로부터 어, 벗어나야 됩니다. 즉 우리는 내가 거룩해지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되기 때문에 거룩해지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내가 거룩해지는 것, 이게 바로 성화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내가 노력해서 서, 뭐 금욕주의, 그리고 내가 철두철미하게 뭔가를 해서 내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칭의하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옆에 두셨고 하나님과 늘 항상 동행하면서 내가 거룩해져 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영지주의와 다른, 영지주의와 틀린 바로 정확한 구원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하셔야 될 일이 내가 스스로 거룩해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옆에 계시면 됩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시면 됩니다. 내 이번 주 일주일의 삶 동안 주일 하루만 하나님과 늘 뭐 몇 시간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내내 여러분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 보면 일주일 동안 살았는데 내가 어느 순간 죄가 미워지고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은 욕망이 생겨나고 내가 기도하고 싶어지고 말씀 읽고 싶어지고 이런 욕망들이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구원이라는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영지주의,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이고, 오늘 말씀은 바로 사마리아 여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스토리죠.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난 이야기인데, 오늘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사마리아 땅을 가셔야만 했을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같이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은 예수님이 그 당시에 엄청나게 유명인사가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아멘. 자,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삼 장 이십이 절에서는 예수님이 베푼 것처럼 설명되었지만 사 장 이 절에서 보충으로 설명하고 있죠. 예수님이 베푼 것이 아니라 세례를 제자들이 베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제자들이 세례를 베풀었는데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때 한 가지 논쟁이 생겼습니다. 삼 변론이 생겼는데 어떤 변론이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이렇게 제, 어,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예수님의 제자의 세례가 더 능력 있고 더 파워 있다고 말하던데, 선생님, 우리 선생님의 세례가 더 능력 있는 거 맞죠? 라고 변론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질문을 했고 사람들 사이에서 변론이 생겼습니다. 야, 세례 요한의 세례보다 예수님의 제자가 세례가 더 세대. 우리 예수님 제자한테 세례 받자. 라는 분위기가 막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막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막 가는 것입니다. 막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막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이런 분위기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이런 분위기를 누가 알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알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왜 알았다는 것이 중요하냐라는 것은 이 바리새인들이 세례 요한에게도 한번 질문을 한 적이 있죠. 바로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 말씀 보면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의 제 종들, 제자들을 보내면서 이렇게 묻게끔 합니다. 너 누군데 세례를 베푸느냐? 너 누군데 세례를 베푸느냐? 여기서 너 무슨 자격으로 이렇게 세례를 베풀어? 라는 질문을 세례 요한에게 하게끔 합니다. 세례 요한이 내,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푼다라고 답하면서 예수님을 높이면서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즉 이 바리새인들은 세례 요 바리새 이 세례 요한이 눈의 가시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을 따라야 될 백성들이 누구를 지금 따르고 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을 막 따르고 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마치 높이고 막, 막 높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리새인 입장에서는 이 세례 요한이 눈의 가시와 같은 존재, 즉 뭔가 없어져야 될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세례 요한보다 더 인기가 많은 한 무리가 등장했는데 그 무리가 누구다? 예수님의 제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무리들. 그 예수 무리들이 세례 요한보다 더 인기가 많아진 걸 바리새인들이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리새인들은 세례 요한도 없애버려야 될, 없어져야 될 존재인데 그보다 더 시급하게 없어져야 될 존재가 누구다? 예수님의 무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걸 일 절, 이 절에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이 예수라는 이 무리들을 어떻게 하면 없앨 것인가를 생각하였고 그것 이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삼 절, 사 절 말씀인데 우리 먼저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세. 아멘. 자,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면 자, 밑에 지역이 유대 지역입니다. 그리고 위에 지역이 갈릴리 지역이고 그 중간에 사마리아라는 지역이 있는 겁니다. 자, 이 유대 지역에서 이제 세례를 베풀고 있습니다. 이 세례를 막 베풀고 있다가 이제 갈릴리라는 지역으로 가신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자세히 보시면 다시 갈릴리로 가실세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갈릴리. 왜 다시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여기. 왜 다시 갈릴리로 가실세라고 표현했을까요? 자, 이유는 바로 요한복음 이 장 말씀이죠. 요한복음 이 장 어떤 사건입니까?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던 바로 그 사건이 있었던 지역이 바로 갈릴리 가나라는 지역입니다. 바로 그것을 염두에 두고 다시라는 말씀을 쓴 겁니다. 즉 그래서 어, 오십사 절 말씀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셔서 갈릴리로 가시는데 그 갈릴리에서 모든 사건이 해결된 뒤에 요한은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냐? 오십사 절에서 두 번째 표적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 갈릴리 가나에서 두 번째 표적을 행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갈릴리로 간다라고 성경은 굳이 언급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제 중요한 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하겠는지라. 아멘. 자, 왜 성경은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것을 왜 이렇게 강조적으로 말씀하고 있을까? 자, 구 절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자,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상종하지 않았다 말씀하고 있는데 왜 상종하지 않았습니까? 자, 이것은 열왕기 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북이스라엘의 나라가 앗수르란 나라에 멸망당합니다. 그런데 멸망당할 때 이 앗수르란 나라에서는 한 가지 정책을 사용했습니다. 민족 말살 정책을 사용했는데 그 정책이 무엇이냐면 강제 이주 정책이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에서도 역시 강제로 우리나라 사람을 다른 나라로 이주시킨 경우도 있고 또한 창씨 개명을 한 경우도 있고 이걸 통해서 민족 말살 정책을 일본이 우리나라를 통해서 했던 것처럼 앗수르란 나라도 동일합니다. 앗수르란 나라도 그 앗수르란 나라가 강대국이었을 때 자신들이 지배한 나라 그 속국들의 백성들을 강제로 이주시켰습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을 점령한 나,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에 강제로 자신들이 정복한 나라들의 사람들, 즉 이방인들을 사마리아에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그럼으로써 사마리아에 있던 유대인들과 북 나머지 이방인들의 이방인들과 결혼하게끔 했습니다. 혼인하게끔 해서 그래서 민족의 정체성을 완전히 멸살시키려는 정책을 앗수르에서 펼쳤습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라는 지역은 그 이후에 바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어 같이 묶여 사는, 그리고 그들끼리 같이 결혼해서 혼혈아를 탄생시키는 그런 민족이 되었던, 그런 나라가 되었던, 그런 동네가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로 하여금 이 사마리아라는 동네는 자기 민족이라고 인정하지 않았던 겁니다. 너희들은 우리 민족이 아니야. 너희들은 이방인이야. 라면서 사마리아인을 인정하지 않았고, 그래서 이 유대 땅에서 사마, 갈, 어, 유대 땅에서 갈릴리 지역으로 갈 때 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고 우회해서 돌아가고 사마리아인과는 상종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으로 취급하다, 취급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사마리아 여인이 유대인인 예수란 남자가 말을 거는 것을 의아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지역, 다른 유대인들은 절대적으로 통과하지 않으려고 한 이 사마리아를 통과하려고 하셨을까에 대한 질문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딱 읽어보면 반드시 이 사마리아를 통과해야만 한다는 뭔가 당위성이 느껴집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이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하는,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이유는 사실 없었습니다. 자, 물론 이 유대 땅에서 갈릴리 지역으로 갈 때 사마리아를 무조건 우회해서 간 것은 아닙니다. 필요에 의해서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경우도 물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경우는 그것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예수님은 반드시 이 사마리아 땅을 통과해야만 했을까? 아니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사십 절. 자, 사 장 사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 장 사십 절입니다. 자, 시작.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아멘. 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 며칠 있으셨다 말씀하십니까? 이틀 동안 계셨다. 자, 많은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를 우회해 갔지만 예외적으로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 경우가 어떤 경우냐? 급한 경우. 우회해서 가면 당연히 시간이 더 걸리, 걸렸겠죠. 급하게 이 갈릴리 지역, 유대 지역에서 갈릴리 지역 혹은 갈릴리 지역에서 유대 지역으로 뭔가 가야 될 때 급하게 가야 되는 경우라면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며칠 동안 사마리아에 머무셨다? 이틀을 머무셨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급박한 경우였다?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이 갈릴리 지역으로 가는 급박한 경우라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예수님이 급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셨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급한 경우가 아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급해서 사마리아 간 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두 번째, 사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자, 사십육 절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반드시 통과해야만 했을까? 우리 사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아멘. 자, 예수님이 가, 사마리아를 통과하신 이후 있었던 일인데 우리 다음 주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일이냐? 간단히 말해서 왕의 신하, 왕의 신하의 아들이 병을 들었습니다. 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의 신하의 아들의 병을 고쳐주는 일을 두 번째 표적으로 삼으셨는데, 문제는 예수님이 왕의 신하의 아들이 있는 장소에 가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자, 말씀 보면 사십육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어디에 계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십육 절에서 예수님 어디에 계셨다?
가나.
가나에 계셨다. 왕의 신하의 아들은 어디에 있었다?
가버나.
가버나움. 아, 예수님은 가나에 계셨고요. 예, 왕의 신하의 아들은 가버나움에 있었습니다. 자, 지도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자, 지도 보시면 가나란 지역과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을 보시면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어, 지역으로 봐도 이 가나란 지역, 가, 가나란 지역은 저지대입니다. 밑에 있는, 밑에 있는 도시고, 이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은 위쪽에 있는, 산 쪽에 있는 도시가 바로 가버나움이라는 도시입니다. 이 둘의 거리를 살펴보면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는, 물론 지금은 자동차로 뭐 몇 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리긴 하지만 이 당시에는 한참 걸어야지만이 갈 수 있는 그 정도의 거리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예수님이 왕의 신하의 아들이 아픈 곳인 그 아픈 환자가 있는 가버나움에 갈 요량이 아니셨다면 예루살렘에서 유대 땅에서 외쳐도 되지 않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가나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의 병을 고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던 예루살렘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칠지어다 말씀하시던 뭔 차이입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겠죠. 굳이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갈릴리까지 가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유대 땅에 남으셔서 거기서 외쳐도 되잖아요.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시니까 거기서 외쳐도 아무 문제 없이 왕의 신하의 아들이 고침받았을 텐데 굳이 사마리아 통과해서 굳이 갈릴리까지 가서 가나에서 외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라고 말씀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즉 사마리아를 통과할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 절 말씀은 반드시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말씀하였을까? 지금부터 그 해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 절 말씀 보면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해야 한다, 반드시 해야 한다 라는 이 동사의 원형이 어, 데이라는 단어입니다. 데이. 데이라는 단어인데 이 데이라는 이 동사는 굉장히 재밌는 동사입니다. 바로 강제, 강제적 명령어가 바로 데이라는 동사입니다. 강제적 명령어. 자, 즉 이 데이라는 동사는 뭔가 강제적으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을 나타낼 때 쓰는 동사가 데이라는 동사입니다. 이 데이라는 동사가 바로 이 사 절에 쓰였습니다. 즉 예수님은 반드시 사마리아를 가야만 했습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사마리아라는 지역에 반드시 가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즉 유대 지역에서 갈릴리로 가는 수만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서 사마리아를 통과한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로 반드시 가야 되는 이유와 목적이 있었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이 데이라는 동사가 쓰인 용례를 두 가지 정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육, 육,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니라. 아멘. 자, 바로 예수님께서 열두 살 때 예루살렘의 유대 유월절로서 머무시고 나와서 다시 그의 가족들이 이제 베들레헴으로 떠날 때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도, 되돌아서 예루살렘에 다시 가셨을 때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막 성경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막 성경에 대해서 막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묻죠. 아들아, 내가 너희를 너를 찾으려고 한참 헤맸다. 왜 여기 있니 걱정스럽게? 라고 했을 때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 말씀하셨습니까? 왜 나를 찾습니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나이까? 여기서 있어야 될 줄을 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데이입니다. 데이. 예수님은 반드시 이곳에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반드시 이 예루살렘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한 장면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십팔 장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아멘. 자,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종이 길에서 만난 백 데나리온 빚진 자신에게 빚진 자를 감옥에 가두었을 때 그 소식을 들은 왕이 이 종을 다시 감옥에 가둔 후에 말씀한 거죠. 야, 내가 너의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해 주었는데 당연히 마땅히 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빚은 탕감해 줘야 되지 않겠니? 라고 했을 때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원어가 바로 데이입니다. 데이. 강제적 명령어입니다. 이건 당연하다. 이건 당연해. 무조건 이렇게 했어야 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단어가 어디에 쓰였다? 사 절에 쓰였다. 이 데이라는 단어가 사 절에 쓰였답니다. 즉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를 반드시 통과해야만 했었는데 왜 통과해야만 했었냐? 우리 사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자, 사십일 절, 사 장 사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아멘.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즉 예수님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을 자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무조건 거기를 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틀을 유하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믿는 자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즉 예수님의 말씀만 들으면 그 말씀을 듣고 구원받을 영혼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반드시 사마리아에 가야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예수님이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 우리 삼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 장 삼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자, 이 일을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사마리아에 반드시 가야만 했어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고 사마리아 땅이란 곳에 많은 구원받을 영혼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그 일을 해야만 했었기 때문에 사마리아 땅에 반드시 가야만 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셨고 오 절 말씀에 보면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셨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칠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한 사마리아인에게 말을 겁니다. 우리 칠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아멘. 자, 질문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물론 목마름도 있었겠죠. 하지만 더 큰 이유는 십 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아멘. 즉 이 물을 좀 달라라는 이 말씀은 정말 물 필요해서 라기보다는 내가 누군 줄 아니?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사마리아 여인아, 지금 너에게 말을 걸고 있는 내가 누군 줄 아니? 나는 너가 꼭 필요한, 너가 꼭 알아야 될, 너가 꼭 네 곁에 있어야 될 바로 그 메시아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바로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이 메시아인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물을 좀 달라라는 말씀으로써 말씀을 건네셨고, 이 말씀을 듣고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의 갈급함을 질문하죠. 그것이 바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아멘. 즉 이 여인은 진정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를 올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진정 예배를 올릴 수 있습니까? 라고 자신의 목마름을 이야기하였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오늘 마지막 절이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바로 메시아다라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의 답변, 어떻게 예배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내가 메시아다 라고 말씀한 겁니다. 즉 너의 영적 목마름을 해결해 줄 바로 그 존재가 바로 나다라고 말씀해 주는 겁니다. 우리의 영적 목마름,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 영적 목마름에 대한 답은 예수님이 구원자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다. 내 영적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내 영적 목마름, 아무리 하나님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아무리 가지려고 해도, 아무리 해도 이 목마름, 이 갈급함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실 겁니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구원자다.
바로 나에게 오는 것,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와 같은 나에게 오는 것만이 너의 영적 목마름을 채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내 갈급함, 아무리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세상 것으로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채워지지 않는 영적 목마름이 존재한다면 예수님에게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예수님에게 찾아가야지만이 그 영적 목마름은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자, 그리고 나서 그렇게 한 다음에 이십팔 절 구 절 말씀에 사마리아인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우리 이십팔, 아, 죄송합니다. 사, 이십팔 절, 아, 죄송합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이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아멘. 자, 이 여인은 정확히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곧 구원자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야. 이 사람이 그리스도야. 라면서 예수님을 소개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그 목말랐던 영적 갈급함을 가지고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여인 앞에 왔고, 이틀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목마름을 해결받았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예, 그런 목마름을 가지고 계시다면 여러분 예수님께로 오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자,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것은 바로 예수님을 반드시 필요한 사람들이 사마리아 땅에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고, 그 예수가 메시아 구원자라는 것을 알았을 때 그들의 목마름이 해결받았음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문제, 모든 갈급함, 그 모든 것의 답은 예수가 구원자다, 예수가 메시아다 라는 것에 귀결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나는 정말로 예수가 구원자이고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정말 진심으로 믿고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하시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